아, 야, 로스 나갈 거 오랜만에? 로삼?
로삼 좋다.
로삼.
바나드 내릴 수도 있으니까 바나드 옥상 가서 내리고 뺏어버려.
바로 갈창 옥상 가서 총 먹고
하나 갈 것 같은데?
바로
죽여버리기.
바로 바나드 뺏어버려.
그냥 얘네가 바나드로 빠질 거를 예측해서 그거를 또 예측해서 꼬우는 걸 예측해서
바로 뺏어버려.
눈 크게
3창으로.
갈창.
뜨면 충분히 보이지.
애들 갈창 간다. 갈창 간다 얘.
얘네 더 안으로 들어간다. 더 안으로. 와드집.
갈창 와드 갈 것 같은데?
갈창 와드. 둘밖에 없어.
옥상 내렸다 갈창 하나.
하나는?
하나는 와드 쪽. <clears throat>
하나 와드.
아니.
갈창 옥상 조심해.
1번 쪽일 거야 아마.
사플 좀. 1층 하나에 옥상 하나인 것 같아.
옥상 살아 제발. 옥상 살아 제발.
제발 도망가.
제발 도망가. 쭉쭉 도망가.
제발 하나 제발.
어디?
장전주 장전주 오른쪽 오른쪽 구석 오른쪽 구석.
가버릇?
아니 괜찮아 재영아?
이거 침착하게 파밍해야 돼.
쟤 혼자 해야 돼.
재영이 괜찮아?
쟤 괜찮아. 쟤 혼자 해야 돼.
아, 나 계단 뛸 줄 알고. 아이씨 너무.
왼쪽 사운드. 세차장 3번.
위로 감는다.
저거 좀 붙어줘.
사플 좀.
응. 왼쪽 돌아줘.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간다.
나 뒤에 있다 형.
오른쪽에 딱 붙어있다 이거. 여기 이 자식아!
뭐야, 나 어디서 쏘냐 얘? 나 내 탓이긴 한데
형 쏜 거 같아.
난 차 타고 나감. 동서 안 오면은 버리고 감.
살짝 남 탓 섞어볼게. 그 말 듣고 타러 가는 중.
껴줄 수 있나?
야, 당연하지.
대규야, 근데 그 1번 버스 있.
저 일단 대회 적응 전까지는 안 쓸게요.
근데 왜 하프 대답 안 하냐?
그거 물어보면서 하고 있었어.
아, 오케이. 하프 있어. 나이스 운전.
오케이.
나이스 운전.
하나 토할 것 같아.
난 쉽게 안 가. 난 쉽게 안 가.
<laughs>
아씨,
너무
나 토할 것 같아.
언제까지 언제 멈춰?
어우 어지러워.
어렵게 가네.
어우 어지러워.
난 쉽게 안 가.
형수 귀엽지.
또나스 애들 딱 봐도 망강. 바로 스트레스.
병아리 땅땅님 별풍선 25개
나이스. 바로 망가 견착을 째볼게.
나 우리 팀 스트레스 한 거
감사합니다.
1번 한번 혼는 중.
알지만 시동 안 끄고.
이노닉스 형님 대회 끝나고도
<laughs>
뭐냐, 간다.
M4 안 쓰실
간다 간다.
야, 있다 있다 있다.
어.
계획이신가요?
한 명 다 있어, 한 명. 미라도. 창고로, 뚫창으로? 돌집 가나?
오른쪽 위에도 능선.
뭐 저 친구 혼자
돌집 들어간다. 돌집 들어간다.
애들 라이딩 오는 거 같은데? 오른쪽?
창고 찰게, 창고. 창고에 세웠다. 1번.
차 터졌다. 나 오른쪽 하러 갈게.
돌진 중.
미안해.
야, 하나밖에 없나 보다.
나도 얘 차 타고 저거 따라갈게. 일단 가기 전에 파밍 좀.
아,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싸워. 집에 싸우는 거야? 집 안에 싸워?
괜찮아 괜찮아.
나 브리핑 할 수 있지만 최대한 브리핑 안 하면서 총 쏴볼게.
왼쪽 집 차 터져 있는데 왼쪽 집?
4번에 됐어. 차 터진 거 이거 오다가 터진 거야 그냥. 굴러온 거야 굴러온 거.
뭔 상황이야 지금?
4번 쪽에 하나 있었고 나머지는 왼쪽에 있어.
나 괜찮아.
못 사준다 2층 집은?
형 여기 위에도 있다 2번. 조심해.
있어?
2번에 있어.
어 있는 거 같아.
Holy shit.
총소리 들려.
Nice.
뭐야.
저걸 못 제가 차 터진 애들 죽인 거야.
이거 차서 있네.
바로 2번가 배자고 시동 끄고 4번 암사가 살짝 가볼게. 아, 이거 안되겠다.
바로 핑 돌아서 희정 빼고 가.
와, 이번에 나한테 푸시 온다.
봐줄게.
희정 쪽 빼고 가야 돼. 되게 우리 가야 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3명 푸시 온다, 3명.
나 집에서 올라가는 거 봐줄게.
가장 가까운 애 위치 가능? 핑?
바로 앞까지 그냥 갔어.
오케이.
3번 쪽 바위에 내가 어그로 빼놨어.
바로 가주자.
내가 더 크게 가서 아예 봐줄게.
왼쪽
그럼 내가 희정 라인
백윤지님 10개월 구독
크게 가도 될걸.
붙어줘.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붙인다.
쫓겨났어 집 하나.
내려가.
내가 나무에 하나 있다, 3번. 쪼가 될 듯? 얘네 일로 왔을 듯?
사운드 들으면서 해볼게.
바로 앞 사운드.
안녕하세요.
여기 둘, 내 쪽 둘.
되게 안 발려도 되겠다.
오른쪽 내려오겠다.
줄여줄래?
응, 갈게.
푸시 온다, 이거.
붙어줄게.
나무까지 왔다. 오른쪽에도 하나 있어. 내 오른쪽.
나무 기절, 나무 기절.
오른쪽으로 돈다 형. 희주 형.
응.
핑 봐.
잡았어.
집 올라간 거 지금 못 봐줘. 나 뒤차가지고. 초록을
차 태워줘.
1번에 싸운 거다, 형.
도망갈래.
형, 살릴 수 있어.
괜찮아?
여기 와야겠네.
아니야, 못 살릴 것 같기도 하고.
연막이 더 없어.
쓰레기 집이야?
시집 라인인데?
나 1번한테 넣었어, 1번한테. 상황 있어.
나 빠질게 이제.
대규야, 너 살아야 돼. 도망가, 대규야. 못 봐줘.
지하철 왔다. 지하철
그거 잡아놨어?
볼래?
나이스. 이러면 오히려?
그 왼쪽 감은 거?
형, 우리 빼고 못 가.
어, 니가 아직 쏘던 거.
오케이. 잠깐 못 가, 우리.
4번.
사는 거 같다. 어, 쏘는 거 계속 하나 더.
왕관 박으면 되겠다. 왕관 계속 조용히.
방금 때려박는다 나 그럼. 신호 끄고.
우린 멀어.
무조건 라이트야. 무조건 라이트.
그럼 세 명이서 하고 와봐. 나 뜸이
어.
왕관은
가 있을게.
확인했어.
발소리 안 난다?
창고에 넣어버려. 오른쪽에 창고에 넣어버려.
거기까지 안 될 것 같아.
땅까지 뛰어가지고.
차 소리 내고 넣어버려.
오케이, 오케이. 잡아줘, 이제 형.
뭐야?
그거 잡았어. 집지들.
뭐야?
오른쪽 사운드. 창고 안에.
쭉 가도 되고. 갈 거면 가고.
위에다, 위에.
아, 위네?
위에?
천천히 해.
지붕?
지붕 한 칸 밑에. 이거 나 폭할 테니까 봐줘봐.
네, 오케이. 기절이야 그거.
그거 잡은 거 아니야? 오케이.
잡아.
마법관 조심해.
야, 하나 더 난다.
이거 하나 더 있다.
우리 갈렸다.
이거 하나 폭 갈게.
지붕인가 이건?
어, 한 칸 밑에, 한 칸 밑에.
한 밑이야?
확인했어. 남쪽 각 열어볼게. 남쪽 째는 거 없다, 밖에.
나도 못
내가 감아볼게.
맛있게 먹을게.
아, 째면서. 아니야, 아니야.
지붕인가?
마법까지 보인가? 한번 체크해볼게. 점프해서. 마법까지 뭐 없는데?
하고 내 쪽 와줘.
기절이다.
나이스.
기절이다.
라스트 하나 아니야?
나왔어.
하고 내 쪽 와줘 빨리.
혹시 몰라? 하나. 아.
뭐야?
잡았어. 가자.
잘못됐다.
탄다? 나간다.
왼쪽으로 봐. 왼쪽으로 하자. 왼쪽.
뭔가 1층 2층.
왼쪽.
노란색 옷 맞아?
빠르다.
그 눈옷이야, 눈옷. 눈사람 옷.
어야, 왜?
그럼 아니야. 두 팀 있어. 두 명이야. 그쪽도 있을 거야. 이쪽 끝.
씨발 깜짝.
잠깐만.
살려줘. 1분 남았어. 1분. 빨리 빨리.
바로 올려서. 생각 감사합니다. 바로 산마르틴 창고 싸우는 거 죽여버리기.
차 있나? 나 차 없이 왔.
차 있어. 같이 타고 가자. 차 끌고 올게.
3번 왜 찍어놓은 거야?
3번 사람 있어서.
일로 가서 부시든가. 아니면 형 포탑 대기 1번으로 박을게.
아니 이거 좀 많다.
그래? 거기 1번 찍든가 그냥. 하시안도 없었는데. 그럼 먼저 들어감. 알아서 들어오세요.
나는야 돈가스님 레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형이 먼저 들어가죠?
생각 감사합니다.
알아서 들어갈게.
알았어, 들어가.
차 넣고 힐함.
아, 나 능선 바로 올릴게.
나도 힐 좀 하고 나가.
걸어서.
2층 베란다 길리 하나.
붕대 먹.
1번 살짝 가야겠네.
갈집 2층 베란다.
나중에 노란애 넣을 생각도 해야 돼.
내 집 2층 4번 말하는 건가?
1번도 조용히. 어.
오케이.
1번 조용한 거 하게.
나 워터 보면서 능선 올려서 나중에 남쪽 볼게.
이거 옥상도 있다.
난 끝까지 막지 않고 1번으로 들어와 보도록 할게.
2, 3층 하나씩. 와우.
아니다? 닫고 들어가겠다.
워터 조용.
도망.
해줄게.
차.
1번 재주는 중. 갈집 2층에 나와있다.
북쪽 다 조용히?
4번은 사람 북쪽 다 조용해. 워터 이거 초록 웨퍼 다 없는 것 같아.
오,
초록 웨퍼 위로.
끝났는데.
이거 4, 이거 셋 더 있어. 아, 해할게 그냥. 와볼래?
그래?
갈게.
나는 반대편 질다치러 왔어.
차로 가자, 대규야. 차로 가자.
나 있어.
하나 기절. 스나이퍼 하나랑 왕관 하나. 스나이퍼 2층 하나랑 왕관 하나.
아, 포탑 가자.
스나이퍼 2층.
포탑 해봐, 포탑 해봐.
스나이퍼 2층 하나랑 왕관 1층 하나야.
박아봐. 확인했어.
스나이퍼 2층 한 대 때려놨다. 몸.
여기.
왕관치가 안 나오게 박는다. 박았고.
스나이퍼 1층 필 기절. 왕관 1층 라스트. 왕관 2층.
확인했어. 왕관치 확인.
가까우면 2층.
파켓 쫓아갈게.
가까운
붙어주고 있어.
나 안 가?
필이야. 머리.
멀다.
확인.
에이, 깨는 중, 깨는 중, 깨는 중.
화염병 뿌려놨고. 못 나올 거야. 폭가 폭가. 2층 폭가.
나가 포카.
폭가 났어. 얘 죽을 거야 아마.
배우.
나 포카 하나 더 깠다. 포카 하나 더 깠어. 나
또 그대로.
아 오늘 총 개 안 맞는데? 짜증나네.
너 다 죽이지 않았어?
지금 2번 능선 올라와 있다.
아 스크스 샴미스 개 많이 냈어.
이번 애들 중앙선 나갔을 수도 있다.
홀리 몰리.
서클 너무 좋은데.
돌아오겠다.
아, 네.
오른쪽 끝에 감는다. 3번.
지금 2번 집 안에.
마렵긴 하네. 한번 걷는 거 할게.
3번 둘 뛰어 내려온다. 아, 공짜겠다 이거.
둘들 하자 이제.
도로가 내려가면 공짜겠다.
아, 못 찾겠다.
난 2번 박을게.
나 저거 할게.
야,
이건 안 할 거야.
아, 나 못 찾겠다. 나 저거 해야겠다.
그거 형이 쏘던 거 하나 기절.
괜찮아, 천천히.
꼭대기랑 밑에 내려가네 하나. 그러면 바위 쪽이랑.
이좀 천천히 해야 돼.
아, 나 안되겠어.
총소리 내지마, 총소리 내지마. 위험해.
따라 붙는 중. 시동 켜고.
연막의 기절이야.
덮한다.
연막 피는 거 하나 기절.
먼저 뛴데 어디 간지 안 보여.
먼저 뛰는 나도 몰라.
나 그냥 우측 계속 팔게 그냥.
연막에 뛴다 오른쪽으로. 3번 썩은 나무.
언제가 안 맞냐?
1번 돌까지 붙으면 말해줘.
그걸로 가도 돼.
아씨.
오케이 오케이.
있는 건 모르는데 없을 거야. 내가 총 이렇게 쏘는데도.
그 백업 올 수 있나? 이번에 붙였는데?
아니, 너 알아서 해. 조용히 해, 조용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시끄러, 시끄러.
오래 걸려.
연막에 또 뛴다.
일단 한 칸 뺏어갈게.
썩은 나무.
아, 거의 위치 확인. 쟤 말고 더 있나?
몇 명 붙였는데?
3번이랑 왼쪽 위.
한 명 왔어요.
3번 썩은 나무랑.
아, 살리는 거 확인. 살리는 거 잡을게. 살리는 거 잡았고, 그 라스 왼쪽, 현기조 왼쪽 라인.
집에 더 있을 거야.
집에 더 있을 거라고?
응.
4번?
이번에 뛰어다닌다 하나. 이번 쪽 태운다 야.
죽일 수 있으면.
봐봐. 3명.
어.
내 앞에 붙인
잠깐만, 천천히.
오토바이부터 잡자.
동사 너 쪽으로 차 올린다.
천천히 해야 돼, 이거. 확인했어, 그거. 잠깐만, 이거 쇼 볼게.
오토바이 형 아래 세웠다. 해우소 안에 하나 라스고.
한 칸 아래야. 2번.
아, 해우소 연막 폈거든 지가?
이러다 붙어있다.
아, 나 가봐서 죽여줄게.
도로가 체크할 것 같은데.
핑 좀 지워줄래? 오토바이 확인.
뭐야 저기 왜 남아있어.
그리고 1번 도로가 하나 노란 애로 팠어.
계속 기절. 해우소 라스트.
동사 못 찾겠어.
나 바로 그냥 1번 못 참겠으니까 라이딩 하러 갈게.
1번부터 죽여. 나도 1번 라이딩.
해우소도 기절.
야, 너무 싸가지없어, 지금.
뭐야 어디가? 저 능선 살렸다.
너무 싸가졌어. 1번부터 죽여.
능선 살렸나 보다 대규 형. 내 쪽.
능선?
오른쪽?
동사 오른쪽으로 가. 나 왼쪽으로 갈게.
내 4번. 아 오른쪽.
아니, 나도 왼쪽.
아니 한 칸 찍혀있네?
아 까비.
해우소 더 있나봐. 해우소.
동사 나와. 동사 나와. 내 거야.
아, 씨.
<laughs> 동사 나와.
아, 씨. 못 잡았다.
좀 나와봐
해우소 뒤에 있다.
나 태울게.
좀.
태울게. 어디 갔는지 모른다, 걔네.
하나 기절. 왼쪽 봐.
가운데로 해도 돼.
왼쪽 각 봐줘.
살아.
엎드렸어.
하나 어딨어 씨.
4번 돌멩이도.
하나도 2번 라인에 있을 거야.
아 여기 셋이다. 여기 셋.
확인했어. 2번 후딱 핑 찍어.
초록 외포 느낌으로 셋.
도로가에 붙어있네.
재영아!
핑 채워줘, 이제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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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스택 많아. 초록 외포 느낌 셋에 우리 넷 일곱.
아야야.
거기 둘만 찾으면
네, 헷갈려.
동사 빨리 가서 찍어.
가고 있어.
초록 외포가 라스트다. 걔 잡으면.
아!
집 빨리 들어가.
서로 외포에 3명 있대.
아, 오케이.
초록 외포에 셋이었어. 집.
확인했어.
지금 2번 바위에 있다. 중앙선에 둘 있고 2번에 하나 있어. 끝이야.
그거 내가 양각 되거든?
오케이.
좀만 끌면서 해봐.
1번 오토바이 탔다.
잠깐만, 토마토 집.
중앙선 오토바이 탔다.
알았어.
오토바이 잡았다. 바위 라스트 왼쪽 거.
2번 바위?
응. 대규 안진마로 싸워도 돼. 폭 까놨어.
그거 두 개.
뺑!
아, 총알이 없어가지고 AR이랑 DMR.
아, 씨.
형 얼굴이랑 샷발 다 가져서 속이 후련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갔어 하면 했어.
그래도 먹을 만큼 먹었나?
나?
응.
먹을 건 먹었는데.
많이 먹었네. 먹을 만큼 먹은 게 아니라.
야, 1638 때려놓고 안 맞는다고 징징댄 거야?
야, 많이 먹었네.